스승님, 도원대학당으로 들어온 질문입니다. 저는 27살 취업준비생입니다. 올해는 제 사주에 관운이 들어와서 열심히 준비하면 원하는 곳에 합격을 할 수 있다는 얘기를 어머니께서 들으셨다고 합니다. 그 말을 들으신 어머니께서는 제가 지금 만나는 여자친구와 헤어지고 공부에만 전념하여 관운을 직장 취업에만 쓰기를 바라십니다. 스승님, 이런 경우 여자친구를 만나면 관운이 약해지는지요? 사랑과 직장 관운과는 어떤 관계가 있는지 궁금합니다.
여러분들이 아셔야 됩니다. 우리가 대학 수험생 또 취업 공부를 하는 사람, 그러니까 대학 수험생이라든가 취업을 위해서 이렇게 학구적인 공부하는 사람, 우리가 공무원 시험을 보기 위해서 이렇게 시험 준비하는 거 있지 않습니까? 이 학문적 시험 준비, 학구적 시험 준비, 예? 논리적 시험 준비, 이렇게 공부하는 사람은 남자인 경우에 여자가 그 관운이나 시험에 득되지 않습니다. 특히 입시생에는 득되지 않아요. 왜 그런 현상이 나타나느냐? 우리가 공부는 인성이라고 해요. 편인, 인수. 그러니까 정인, 편인, 정인, 편인, 이걸 인성이라고 하죠. 그리고 이 인성은 우리가 공부하는 에너지이며 학문 에너지예요. 그러면 남자 기준으로 봤을 때 재는 뭘 뜻하느냐? 여자는 재를 뜻해. 여자는 재성인데 정재, 편재. 이 재성은 바로 여자를 뜻하는데, 내가 열심히 학문을 하는데 재성이 들어오면 재극인, 재는 인성을 극하는 작용하기 때문에 방해가 될 수 있고 득되지 않다. 그래서 여러분들 자녀 중에서 입시 공부를 한다든가 공무원 시험 준비를 한다든가 학문적 공부를 할 때는 여자친구 사귀는 게 득되지 않다. 바로 재극인, 재성은 인성을 극하는 작용하기 때문에 이 학문에 방해가 된다라는 뜻입니다. 공부에 방해가 된다. 그래서 논리적 학문, 시험 준비하는 사람한테는 남자 기준으로 봤을 때 여자가 부정적 작용할 염려가 크다.
근데 어떤 경우는 여자가 득이 될 수 있느냐? 학문적 공부를 하는 게 아니에요. 그냥 면접시험으로 공무원 준비를 한다든가 면접시험으로 취업 준비를 한다든가 실력은 이미 닦아놨고 그냥 이렇게 실기시험을 볼 때가 있지 않습니까? 실기. 학문이 아니고 실기시험으로 취업 준비를 할 때는 여성을 사귄다 해도 무리가 없습니다. 왜 없느냐? 그때는 단지 취업 준비 쪽으로 관을 얻으려 하는 거거든. 취업 준비 쪽으로 관을 얻으려 하기 때문에 재생관작용을 해요. 제가 인성을 극하는 게 아니고 제가 관을 생하는 작용합니다. 재생관. 이건 명리학 연구를 한 사람들이 금방 알아들어요. 그래서 재생관작용하기 때문에 단순 취업 준비라면 큰 무리가 없다. 근데 학구적으로 다 공부하는 사람한테는 득되지 않다라는 거예요. 학문을 할 때는. 그래서 특히 입시생들 조심해야 돼요. 입시생들이 사랑하는 여자가 있을 때는 누가 될 가능성이 90%예요. 득이 될 가능성은 10%가 있다. 왜 그럴까요? 궁합도 좋고 오행학적으로 상생기운을 가지고 있고 그 여성이 아주 편안하게 해주고 용기와 희망을 주고 내가 이 여성을 너무 사랑하니까 열심히 공부해서 꼭 얻어야 되겠다. 이런 동기부여도 해주고 아주 득되게 그 상생 역할을 할 때 긍정작용할 수 있어요. 그리고 내 사주의 인성이 너무 강해가지고 재성이 필요한 사주가 있어. 그때 여성을 잘 사귀면 오히려 강한 인성을 눌러주기 때문에 공부에 득이 될 수 있어요. 그러니까 내 사주팔자 인성이 너무 강해가지고 편인 정인이 너무 강해가지고 오히려 부담이 돼. 근데 여성이 들어오게 되면 이 재성이 인성을 적당히 조절해주기 때문에 그때는 득되는 여성을 잘 사귀면 한편으로 득될 수가 있다. 마음 잡고 공부를 할 수가 있다. 근데 그럴 가능성은 10%밖에 안 된다. 대부분 90%는 마음을 뺏기게 되며 흔들리게 되며 정신이 분산되며 득되지 않다. 90%가 득되지 않다. 근데 지금 말씀드린 예에 해당하는 경우라면, 그러니까 인성이 강해서 재성이 필요한 경우, 또 궁합이 좋고 상생으로 조화를 이루는 경우, 이런 경우 안정을 찾아서 공부를 잘할 수도 있기 때문에 한편으로 득되는 경우도 있다. 근데 이 경우는 바로 10%밖에 안 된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꼭 알아둬야 될 건 순수하게 학문을 하거나 순수하게 공부하거나 이렇게 순수하게 입시 준비를 하거나 그리고 취업 준비라도 학문을 하는 과정이라면 남자 입장에서 여성 사귀는 걸 좀 조심해야 된다. 그리고 내 팔자에 정말 위로가 되고 득되는 경우는 또 외외가 될 수가 있다. 그리고 이제 남성인 경우는 좀 달라요. 자, 이제 여성인 경우 참. 자, 여성인 경우 좀 다릅니다. 여성인 경우에 잘 보십시오. 내가 열심히 공부할 때 정말 괜찮은 남자를 사귀면 오히려 시험을 더 잘 봅니다. 공부를 더 잘해요. 한마디로 내 심장을 흔들어 놓고 맨날 만나자 그러고, 예, 딴지 붙거나 맨날 전화해서 마음을 흔들어 놓거나 이 등등의 집착으로 막 괴롭히는 사람이면 득되지 않겠지요. 그런 경우는 득되지 않겠지만 여성인 경우에 그냥 편안하게 해주는 사람만 사귀면 오히려 득이 될 수 있습니다. 남자하고는 경우가 달라요. 왜 그런지 이치가 있습니다. 여자 사주에서 인성이 학문이죠. 자, 정인 편인이 학문이에요. 그러면 남성은 관이잖아. 그럼 남자를 사귀게 되면 관인상생이 되는 거예요. 즉 인성을 도와준다. 관이 관인상생으로 도와주는 작용을 하기 때문에 편안하고 괜찮은 남자를 사귀면 내가 열심히 공부하는 의지가 생기면서 시험을 잘 보게 되며 득되는 작용을 합니다. 그래서 편안하고 괜찮은 사람만 사귄다면 시험 준비할 때 오히려 득이 될 수 있다. 그런데 여기도 참고적으로 알아야 돼요. 내 사주팔자에 관성이 너무 많아. 관살 혼잡이야. 그리고 관이 너무 부담이야. 이런 경우에 또 남자가 들어와서 만나게 되면 나를 극하는 작용하기 때문에 부담이 됩니다. 그런데 내 사주에 관성이 부담이 없고, 즉 남자가 부담이 없다 이 말이에요. 관성이 부담이 없을 때는 관인상생 작용으로 득되는 경우가 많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건 명리학적인 거라서 좀 공부를 하고 들어야 금방금방 이해가 됩니다. 근데 여기 계신 분들은 그래도 기본 공부를 했기 때문에 제가 알아들으리라 믿고 지금 설명을 해드리는 겁니다. 또 우리 도원 강의를 듣는 우리 국민 여러분도 기초적인 공부를 한 분이라면 금방금방 이해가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하나 아셔야 될 건 사주에 따라서 남성이든 여성이든 정말 이성을 사귀더라도 오행이 필요한 인연이 올 때는 득이 될 수 있고 필요 없는 오행이 올 때는 득이 안 될 수 있다. 이건 경우수가 그때그때 다를 수 있다. 그래서 흑백 논리적으로 남자를 만나면 무조건 도움이 돼, 여자를 만나면 도움이 안 돼, 이런 식으로 속단할 필요는 없다는 얘기입니다. 근데 제가 지금 질문에 답을 드리는 건 70%가 남성인 경우 공부할 때 여성을 사귀게 되면 대체적으로 득이 안 되고 또 대체적으로 득이 안 되고 입시생의 경우는 90%까지 득이 안 된다. 평균적으로 70%가 득되지 않고 입시생인 경우 90%가 공부 중에 여자를 사귀면 득되지 않다. 그리고 여성인 경우 남자를 잘만 사귀면 70%가 득이 되고 30%는 득되지 않을 수가 있다. 입장이 다르다. 여러분들이 이렇게 입장 차이가 있음을 그냥 이해해야지 이걸 흑백 논리적으로 무조건 이렇다, 무조건 이렇다 선을 그을 필요는 없습니다. 언제나 그때그때 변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왜? 사람마다 필요한 오행이 다르고 필요한 인연이 다르고 필요한 궁합이 다르고 이 사람마다 그때그때 다 인연법에 따라 달라지기 때문에 이것을 흑백 논리적으로 판단하면 안 된다 이 뜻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법문을 듣는 우리 국민 여러분, 도원가족 여러분, 참고로 들으란 뜻입니다.